주역에서 점치는 도구로는 산가지 55개가 필요하다. 장소는 바람이 잘 통하는 조용한 곳을 선정한다. 평소 커피를 마시는 곳이나 책을 읽는 장소면 좋다. 이곳에서 커피 한 잔을 하면 마음이 안정된다 하면 된다. 주변은 청소가 되어 있고 테이블과 서적 등은 정리가 되어 있으면 좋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 정도가 좋다. 다음 절구를 읽는다. 가이태서유상, 가이태서유상 또는 떳떳함이 있는 크나큰 시초를 빌립니다. 떳떳함이 있는 크나큰 시초를 빌립니다. 어떤 일을 하는 아무개가 지금 닥친 이러저러한 일을 어떻게 할지 알지 못하여 의심나는 바를 천지신명에게 묻노니 길함과 흉함, 얻음과 잃음, 후회함과 어려움, 근심과 걱정을 밝게 고하소서. 물론 처음에는 문장을 보고 읽고 몇 번 읽다 보면은 입에 붙게 된다. 준비한 55개의 산가지 중에서 6개를 떼어낸다. 49개가 남는다. 남은 49개의 산가지를 오른손과 왼손을 이용하여 임의로 둘로 나눈다. 대충 24개, 25개로 나누었다고 가정하면 이 숫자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4, 1이 된다. 이 나머지를 더하면 5 또는 9가 나온다. 홀수가 나오면 맞다. 남은 산가지를 다시 임의로 둘로 나눈다. 대충 24개, 20개로 나누었다고 가정하면 이 숫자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4가 된다. 이 나머지를 더하면 4 또는 8이 나온다. 짝수가 나오면 맞다. 또다시 남은 산가지를 다시 임의로 둘로 나눈다. 대충 20개로 나누었다고 가정하면 이 숫자를 4로 나누면 나머지가 4가 된다. 이 나머지를 더하여 4 또는 8이 나온다. 짝수가 나오면 맞다. 그러면 나오는 조합은 다음과 같다. 988, 984, 544가 된다. 8가지밖에 없다. 산가지 조합이 5, 4, 4라고 가정하자. 5, 4, 4를 모두 더하면 13이 된다. 여기서 49 빼기 13은 36이 된다. 36 나누기 4는 9가 된다. 여기서 나온 9가 우리가 얻고자 하는 첫 번째 효이다. 이런 방법으로 6번 반복하여 6개의 효를 얻는다. 이 방법으로 얻은 6개의 숫자 36, 32, 28, 24는 각각 9, 8, 7, 6이라는 네 종류의 숫자로서 각각 효가 된다.
6개의 효는 각각 다음과 같이 사상으로 구분된다. 구노양, 팔소음, 칠소양, 육노음이 된다. 구노양과 육노음은 변효이고 칠소양과 팔소음은 불변효이다. 구노양, 육노음은 양이 음, 음이 양이 되고 칠소양과 팔소음은 양과 음이 그대로이다. 처음 나온 점괘를 본괘라 하고 변효를 적용하여 변화가 일어나는 점괘를 지괘라 한다. 주역이란 본괘와 지괘를 찾는 일이다. 점괘를 찾는 방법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조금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자. 100원짜리 동전을 이용하여 점괘를 찾는 방법이다. 동전에 그림이 있는 전면을 양이라 하자. 동전에 숫자가 있는 후면을 음이라 하자. 동전을 두 번 던져 한 개의 효를 얻는다. 구노양 1 그림 2 그림, 8소음 1 그림 2 숫자, 7소양 숫자 그림, 6노음 숫자 숫자, 이렇게 6번을 시도하여 얻은 6개의 효로 점괘를 구한다. 자, 이제 점을 쳐보자. 점을 칠 내용을 살펴보자. 1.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되었다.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2. 중국 전기 자동차가 비약적으로 발전하였다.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대응은 어떠할까? 다음 장에서는 점괘를 대하는 자세에 대하여 알아보자.